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자기 전에 테슬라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모델 3 타이어를 바꿨죠. 근데 이제 모델 Y 타이어의 tread를 보니까 얘도 간당간당 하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건 지금 모델 Y는 거의 3만 마일 탔거든요. 근데 3만 마일을 탔는데 아직 tread가 좀 남았습니다. 이대로 타다가는 한 10,000마일은 더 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플로리다를 놀러 갈 때 그렇게 장거리를, 긴 거리를 가더라도 정속주행을 하게 되면 tread가 생각보다 안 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모델 3는 초창기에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좀 급가속을 했더니 2만 조금 넘어서 2만 마일입니다. 그러니까 2만 마일 좀 넘어서니까 그때 얘기했듯이 35,000km가 됐겠죠. 한 22,000 지금 타고 있으니까 그때쯤 가라는데, 얘는 지금 5만 킬로가 다 되도록 이제 바뀌지가 않는다 해서. 그리고 타이어가 좀 다릅니다. 컨티넨탈인데 생각보다 내구성이 좀 좋아서 이 두 차가 타이어가 판이하게 이런 다른 행태를 보니까 참 신기했고, 그리고 저 역시도 당연히 돈을 아끼고 싶죠. 돈 많지 않습니다. 땜빵에서 저도 견디고 싶었지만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라 즉각 가능할 때 바꿔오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모델 Y 타이어는 그래도 컨티넨탈이지만 내년에 바뀔 것 같은데, 저도 한국 타이어를 좀 쓰고 싶긴 한데, 이게 미국에서 제가 코스코 성애자다 보니까 코스코에서는 그렇게 선택의 권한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 타이어를 좀 못 쓰게 되는데, 이번에 이제 만약에 이제 가는 업체를 바꾸게 되면 한국 타이어를 당연히 한국제 타이어를 중점적으로 볼 테지만, 요즘 또 이 미쉐린도 업계 가장 지금 선두주자 있는 미쉐린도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곧 풀린답니다. 요번에. 그러니까 아직 미국에 지금 출시가 안 됐는데 좀 3분기 때부터, 그러니까 9월 달부터 이게 풀린답니다. 이제 파일럿 스포츠라고 굉장히 좀 고급 모델 중 하나죠, 미쉐린의. 거기에 전기차, 그러니까 파일럿 스포츠 EV 모델이 타이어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또 이래가지고 만약에 어디선가 이걸 좀 더 코스코나 좀 시간이 지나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세일이 되면 이거를 해볼까, 아니면 좀 한국제 타이어를 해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지만, 지금 타이어 브랜드들도 이제 고급 모델에서 전기차 전용을 많이 내놓고 있다. 이제 무게라든지 초반 엄청난 토크를 감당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 그걸 맞추려면 고급 타이어를 끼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laughs> 전반적으로 전기차의 퍼포먼스가 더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러니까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제가 보니까 재료나 성능적인 측면을 보니까 전기차에 맞췄다라기보다는 그냥 비싼 타이어로 저한테는 좀 느껴집니다. 여튼 모델 Y도 곧 갈 텐데 한번 이런 것도 신모델이나 이런 게 나오면 이런 후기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는 테슬라는 참 이 목표 지향적인 회사, 그러니까 보여주기식이 아닌 이런 골을 설정을 잘하고 그거를 잘 실현하는 회사다. 그러니까 테슬라 봇에 대한 뉴스인데요. 로봇을 한번 보여줬죠. 그러니까 AI Day의 마지막에 로봇. 근데 이제 job description이 그때 제가 한 3개쯤 보여드렸는데 계속해서 이제 테슬라 봇에 관한 이제 잡이 계속 뜨고 있습니다. 계속 지원해라 이거죠. 계속 많이 뽑고 있는데 신기한 점이 뭐냐면 대부분 manufacturing, 그러니까 생산에 관련되어 있고 AI Day 때 보여줬던 거는 두 발로 걷는 거였는데 뭐 bipedal도 있지만 제가 이거 몇 개들을 보니까 휠 베이스로 돼 있는, 그러니까 뭐가 됐든지 간에 목표는 확실하다는 거죠. 되도록이면 뭐 사람 같은 휴머노이드 같은 것도 추구하지만 지금 여기에 포인트는 어떻게 해서든지 생산성을 올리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봇을 도입하는 이유가 더 나은 생산성. 지금 인트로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이 중국 공장인데 생각외로 참 사람이 안 들어가는데도 요것마저도 더 줄이겠다. 그래서 더 극한의 성능을 끌어, 그러니까 생산성이죠. 지금 공장에서 이러다가는 뭐 물론 희망사항이겠지만 지금 아마 배터리만 받쳐주면 한 60만 대, 70만 대 정도는 금방 만드는데 이제 배터리가 좀 발목을 많이 잡는데 이제 배터리 얘기도 할 테지만 그런 것들이 받쳐주고 이런 로봇 시스템들이 더 동원이 되면 이제 한 공장당 100만 대를 뽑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한 네 공장에서 결국은 400만 대를 지금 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국 로봇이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궁극적인 골은 생산성의 증대고 그게 휴머노이드일지 휠이 달린 걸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지만 지금 무조건 뭐가 됐든 많이 생산하는 게 지금 이 회사의 목표다. 지금 누구보다도 AI뿐만 아니라 자동화에 있어서도 선두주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배터리 얘기인데 배터리가 많이 부족하죠. 그랬더니 좀 테슬라에 좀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테슬라가 LG뿐만 아니라 원래 기존에 파나소닉, CATL 다 있었는데 그런 3강뿐만 아니라 중국 업체들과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업체들, 지금 못 들어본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좀 신기했고요. 여러 방면의 supply chain을 굉장히 다변화하고 지금 세 개뿐만 아니라 더 다변화하고 본인도 생산하려고 하는 거 봐서는 별 무리 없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중국 업체들하고 많이 얘기를 하니까요. 그 이야기한 업체들을 통해서 루머가 나오는 건 배터리 production이 2023년에서나 좀 원활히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역시 양산이 쉽진 않죠. 자, 하루빨리 좀 4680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기 그러면서 나오는 또 재미난 얘기가 4690, 4695? 그러니까 조금 더 이 높은 배터리, 높이가 좀 높은 규격의 배터리도 이야기가 슬슬슬슬 나온다라는 겁니다. 좀 너무 앞서가는 것 같긴 한데 4680부터 나와도 여기도 테슬라라고 예외는 없습니다. 제 기준에 일단 나와야죠. 근데 4695, 4690, 그러니까 좀 더 약간 더 지금 4680에서 좀 더 높이를 높은 배터리 규격도 슬금슬금 루머로 나오고 있다. 예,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 이야기를 하니까 좀 안타까운 또 LG 소식을 업데이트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점점 GM의 이 이야기하는 수위가 굉장히 셉니다. 제가 굉장히 이걸 좀 이게 아무래도 한국 업체에서 좀 안 좋은 얘기라서 저도 저번에 좀 조심조심 자제를 좀 하는 편이었는데, 이번에 흘러나오는 기사의 GM은 좀 세고요. 지금 아예 리콜은 했는데 리콜을 위해서 배터리를 만들어서 그럼 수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GM이 LG가 정말로 defect이 없는, 그러니까 결함이 없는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지 되게 의심스럽다고 눈초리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LG가 만드는 볼트를 위한 배터리는 defect free가 보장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GM은 지금 기사, 그 지역 신문 기사로 이제 나온 이야기들은 좀 셉니다. 그래서 이게 참, 그러니까 리콜을 했지만 리콜을 수리를 지금 전혀 진행이 안 돼 있고 완전히 공장도 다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콜 <laughs> 맞았지만 수리도 안 하고 생산도 안 하고, 참 LG로서는 좀 이게 좀 타격이 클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테슬라 다음으로 미국에서 이게 제일 잘 팔리는 전기차인데 얘가 완전히 올스톱 됐습니다. 그러니까 수리도 안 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산도 안 하니까요. 그러면 이게 테슬라가 미국에서 가뜩이나 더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데 이걸 더 키울 수 있냐? 아니면 포드 마기가 이걸 좀 더 갉아먹을 것이냐? 아니면 후반기에 나오는 현대 아이오닉이라든지 다른 그래도 전기차들이 요거를 가져갈지 지금 판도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지긴 합니다. 참 한치 앞을 못 보는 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참 매일매일이 액티브합니다. 기술을 논하기 전에 지금 돌아가는 어떤 이런 상황들이 정말 급박하고 어떻게 될지 하루하루가 참 얼음판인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테슬라는 딴 나라에서 다른 소소한 마지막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업데이트를 하면 노르웨이에서 굉장히 잘 팔고 있고요. 모델 Y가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이 그래프를 보십시오. 그러니까 테슬라에게 있어서 판매량을 논하는 건 딱히 의미가 없는 게 이게 바닥에 있다가 이게 팍 올라가는, 갖다 부으면 그 즉시 이제 랭킹이 치솟는, 거기다가 지금 이게 전기차 데이터가 아닙니다. 지금 현대를 꺾었거든요. 노르웨이에서 내연기관 회사들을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의 캘리포니아 그 한정뿐만 아니라 노르웨이에 있어서도 전기차에 좀 선두인 나라이긴 하지만 이런 유럽 일부 국가들에서도 테슬라 갖다 물량을 부으면은 기존의 내연기관 업체들도 가뿐히 넘어서는, 그러니까 좀 분석하기가 이런 판매량으로 분석하기는 좀 어렵다. 왜냐하면 이게 시장이 굉장히 왜곡되어 있는 모습을 그냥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여튼 그래도 잘 팔곤 있다, 아직까지는. 하지만 좀 테슬라도 조금 걱정인 거는 이 칩 쇼리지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오래 간다는 이야기들이 이제 많더라고요. 이게 전에도 그냥 얘기했는데 그런 문제들이 쉽사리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문제, 그리고 수요의 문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한 번에 터져서 이게 정말 쉽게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전문가들이 올해가 끝나면 그래도 빛이 보일 줄 알았는데 대부분 지금 내년도 계속 간다고 보고 있고요. 일부 전문가는 2023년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자동차뿐만 아니라 뭐 게임기부터 해서 스마트폰, 그래서 가격이 더 오를 거란 얘기도 있고요. 전 영역에 있어서 반도체 부족이 지금 심각하다. 앞으로 제 생각에는 반도체 업계가 한 몇 년은 호황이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게 생각보다 아주 아주 심각해서 이게 올해 지나면 좀 그래도 풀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제 2023년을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 테슬라도 이거에 좀 발목이 잡히지 않을까. 물론 다른 업체 대비해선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은 탁월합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이 워낙에 전반적으로 압박이 심해서 배터리랑 지금 반도체까지 테슬라도 지금 만만치 않은 문제를 안고 있죠. 물론 다른 내연기관 회사들은 더 큽니다. 그렇지만 지금 100만 대를 오래 가는 거는 이제는 좀 예측이, 저도 100만 대 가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했지만 그걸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배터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서플라이 체인이 확 이제 늘어나는 거니까 본인도 만들 거고 확 느니까 가능성은 있다지만 그런 이야기하는 업체들 얘기가 2023년과 이런 반도체의 압박으로 인해서 그래도 작년 대비 50%는 충분히 할 거라고는 봅니다. 근데 뭐 한 7, 80% 정도의 성장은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그래도 50%면 거의 미친 수치긴 하죠. 뭐 그것도 약한 건 아닌데 지금 상황이, 반도체 상황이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자, 마지막으로 일론 머스크 트윗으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이런 게 테슬라의 소프트웨어의 강점이겠죠. 이제 아이디어를 냈는데 이건 금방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소리로 센서, 그러니까 파킹 센서, ultrasonic 센서로 거리에 따라서 그 소리라든지 intensity로 거리를 운전자에게 직접 알려주는 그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어떻냐라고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아주 좋은 포인트라고 했고 동의를 한 걸 봐서는 이게 조만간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른 회사에서는 그런 기능을 아예 install을 다시 해야 되지만 테슬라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죠. 이런 아이디어가 나면 즉각 이거는 바로 되지 않을까. 참 신기한 세상에 살죠. 옛날엔 이런 기능 하나하나 업데이트 하려고 하면 다 이게 갈아졌어야 되는데 지금은 말 나오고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면 바로 적용이 되는, 이게 테슬라 차량들의 매력이죠. 그리고 베타 10은 다시금 일론 머스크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베타는 제가 아니지만 이게 아마 9월 말이면은 당연히 4주 후에 본다고 했으니까 9월 중순이나 말이면은 전방위로 좀 버튼이 풀리게 되면, 저 역시도 일일이 카메라로 한번 이제 간만에 또 녹화를 하면서, 그리고 좀 시간을 내서 한번 맨하탄 다운타운에서, 누구도 지금 맨하탄 다운타운에서 FSD 베타를 테스트한 영상은 없습니다. 이걸 봐서는 뉴욕에서 아무도 받은 것 같지가 않아요. 이 주변에서는 받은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그 버튼을 받게 되면 한번 어떻게든 기회가 된다면 유튜브 최초로 그걸 <laughs> 가지고 맨하탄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